네, 지금 저는 어, 부산의 원음방송에 나와 있습니다. 아, 저로서 제 입장에서는 아, 공중파로서는 어, 처음 데뷔 방송이 될 수 있는 어, 부산 원음 라디오 방송입니다. 이 안에 보시면은 지금 이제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제가 다섯 시 십 분 정도에 들어가서 어, 방송이 시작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어, 제 노래도 부르고 아, 그 다음 또 일반곡도 한 곡 불러가지고 아, 총 세 곡을 불러서 한번 여러분들한테 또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럼 또 이따 뵙겠습니다. 네.
금요 초대석. 이 시간은 교단과 각계 인물, 초대 가수 등을 모시고 진솔한 삶의 이야기를 나눠보는 시간인데요. 오늘은 노래 당신 사랑으로 활동하고 있는 가수 진우 씨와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진우 씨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가수 진우입니다.
예, 오늘은 뭔가 중후한 신사분이 한 분 오셨는데 어, 진우라는 이름도 굉장히 멋지고 좀 세련된 느낌이 들어요. 저 개인적으로는.
네네네.
우리 청취자분들에게 직접 인사를 좀 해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어, 저는 가수 진우입니다. 아, 요번에 신곡이 이월 달에 나왔어요. 당신 사랑이라는 곡으로 지금 열심히 활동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신곡이 이월에 나왔다고 그러셨는데 그럼 얼마 안 됐네요, 진짜.
네네네. 네, 얼마 안 됐습니다.
올해 이월에 나온 거죠.
올 이월에 나왔습니다. 약 한 오, 육 개월 됐죠, 이제?
예. 그러게요. 이제 팔월이 끝나갈 때쯤 되는데 예, 이월에 나오셨으면 육 개월?
네네. 네네네.
예, 예, 육 개월밖에 안 됐네요.
네, 육 개월 됐습니다. 네네네.
그래요. 그러면 진우 씨의 첫 앨범인가요? 이번 이월에 나온 게요?
네, 저의 첫 앨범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네.
그러면 그죠. 첫 앨범이 나온 지 육 개월밖에 안 됐고 그럼 가수가 된 것도 지금 <laughs> 육 개월밖에 안 됐다고 볼 수 있잖아요.
그렇다고 봐야 됩니다.
아, 예.
네.
그러면 <laughs> 예, 제가 볼 때는 좀 긴 세월을 예, 가수가 아닌 다른 일을 좀 하셨을 것 같은데 예, 어떻게 보내셨나요?
<laughs> 네네네. 네, 맞습니다.
긴 세월을요?
네, 사실 저는 십 대 때는 꼭 가수가 된다, 돼야 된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다가요.
예. 예. 네.
이십 대부터는 마음이 좀 바뀌었어요. 사실은 사회생활에서 돈을 벌어야 된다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예.
실제적으로.
예, 예.
그러다가 이십 대 초반부터 어, 지금까지 계속 그 엘피지 판매업을 해왔었죠. 네, 앞으로도 할 계획이고요.
네. 예.
노래는 시작한 지 한 이 년 됐습니다. 아, 주위의 권유로 이제 노래를 시작했는데요.
아. 네.
좀 잘했다고 생각이 됩니다. 걱정도 되지만은.
그렇군요. 그러니까 가수가 되고 싶다는 생각은 이제 십 대 때 있었는데 그때는 정말 강, 강렬하게 아, 이거 아니면 할 거 없다.
<laughs> 네네. 네, 아주 강했죠. 이거 아니면 할 게 없다. 네.
정말 난 가수를 해야 된다.
네네네. 네네네.
이런 생각을 많이 가지셨는데, 어, 이십 대 때부터 이제 좀 이제 성인이 되고 나서, 어, 먼저 좀 생활비도 벌고, 예, 현실을 직시하셨군요.
네네네. 네네네. 네, 현실을 봤죠. 네네네. 네네네.
일단은 열심히 일을 해서, 예, 돈을 열심히 벌자.
네네네. 네, 뭔가, 예.
어, 이런 생각으로 좀 다른 일을 많이 하시다가, 그 엘피지 그 쪽은 굉장히 일을 길게 하셨네요.
네네네네.
그죠?
오래 했습니다. 한 삼십 년 했으니까요.
예. 예.
어, 아주 그, 어, 옛날부터 했던 거죠.
예.
여기 아마 이 부산에도 아마 엘피지를 안 쓰신 분들이 없을 거예요. 아마 다 쓰셨을 건데.
그럼요. 엘피지 가스는 예전에 굉장히 그죠 많이 사용하던 연료였잖아요.
네네.
지금도 뭐 그렇지만.
지금은 다 이제 도시가스가 돌아와서 가정에는 안 쓰시고 이제 저 거의 뭐 영업집으로 나간다고 보시면 맞습니다.
예. 예.
엘피지는.
그렇군요.
네네네.
오랫동안 해오셨고, 그리고 가수를 이제 하게 된 거는 네, 한 이 년 전부터 본격적으로 해봐야 되겠다 생각을 하셨고, 앨범이 이제 올해 이월에 나왔다고 그러셨는데, 앨범 소개를 좀 해주세요.
네네네. 네. 네네네. 네. 네네.
완전히 따끈따끈한 앨범이네요, 그러면.
네, 맞습니다.
예.
어, 정은희 선생님 작사에 남국인 선생님 신곡, 아, 저 곡인데요.
네.
아, 두 분은 사실은 부부십니다. 아주 인고 같은 부부신데 역시 그 두 분의 그 인고 같은 그 스타일대로 아주 작사가 깨끗하게 나온 사랑 이야기입니다.
예.
아, 그리고 제가 이제 가사를 받고 그 다음에 이제 남국인 선생님이 곡을 붙여주셔서, 아, 제가 처음에 들었을 때는, 아, 상당히 그 마음에 드는 그런 곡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받겠다고 해서, 어, 받게 됐는데요.
네.
원래 이제 남국인 선생님은 사실은 그 일반 그 무명한테는 곡을 잘 주지 않는 분이십니다.
예.
근데 운 좋게, 어, 제 목소리하고 잘 맞는, 어, 곡을 만들어 주셔서 제가 받아서 이렇게 신곡을 내게 됐습니다.
그럼 그 무명 가수에게 곡을 잘 주지 않는 분인데 처음에 어떻게 알게 되셨어요?
네네네. 네, 우연히 한번 그분을 뵀고요.
예.
어, 저의 목소리를 한번 들려드릴 기회가 있어서, 아, 그분이 좋은 목소리고, 어, 노래를 해도 충분하다는, 어, 평을 받았습니다.
예. 예.
아, 그때만 해도 이제 긴가민가 했었는데, 아, 그러다 이제 주위에 건의도 많았고 해서 그럼, 어, 본격적으로 노래를 한번 해봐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어, 시작하게 됐습니다.
네. 네. 타이틀곡 소개를 좀 해주세요.
네, 당신 사랑은요, 말 그대로 이제 저희가 뭐 보면은 사회에서 많은 사랑이 있죠. 누구나 많은 사랑이 있다는 걸 잘 아시겠지만은 그래도 그 중에서, 어, 당신 사랑 하나만 있다라면은 나는 행복하고 감사할 수 있다는, 어떻게 보면 굉장히 그 지고지순한 그런 사랑이면서 또 완벽한 사랑일 수도 있다, 이렇게 평가할 수 있는 그런 사랑이라고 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당신 사랑 타이틀곡이라고 하셨으니까요.
네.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진우 씨의 목소리로 직접 들어볼 수 있는 거죠?
네, 라이브로, 어, 직접 한번 불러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당신 사랑 진우 씨의 라이브로 들어볼게요.
네.
당신의 사랑 하나면 돼요. 더 이상은 필요 없어요. 꿀맛 같아 당신 사랑에 나는 나는 행복하니까. 백년이고 천년이고 내 곁에만 있어 주세요. 당신 없는 내 인생은 아무 의미 없잖아요. 무슨 낙으로 살아요. 이 세상에 제야 아무리 사랑이 많다 해도 당신 사랑 하나면 돼요. 당신의 사랑 하나면 돼요. 더 이상은 필요 없어요. 꿀맛 같아 당신 사랑에 나는 나는 행복하니까. 백년이고 천년이고 내 곁에만 있어 주세요. 당신 없는 내 인생은 아무 의미 없잖아요. 무슨 낙으로 살아요. 이 세상에 제야 아무리 사랑이 많다 해도 당신 사랑 하나면 돼요. 당신 사랑 하나면 돼요.
네, 진우 씨의 노래 당신 사랑 라이브로 들어봤습니다. 어, 당신 사랑 제가 들어보니까 조금 인상적인 부분이요. 지금 라이브를 해주셨는데, 예, 그 뭐라고 그러죠?
네네. 네네.
그 꺾는 음도 그렇고, 예, 그 바이브레이션이 굉장히 좀 다른 가수분들하고 좀 다른 것 같아요.
아, 네네네. 네네네. 네네네네.
그 창법을 따로 뭐 연구를 좀 하셨나요?
뭐 특별하진 않았지만요.
예.
어, 예를 들어서 그, 그걸 이제 뒤집는 목이라 그러는데요.
네.
아, 순간순간 뒤집어서 좀 리듬을, 이게 차차차 곡입니다. 사실은 리듬 자체가.
네.
그래서 아, 좀 더 맛있게 부를 수 있는 방법이 뭘까? 좀 트로트가 좀 늘어지는 그 겸이 있기 때문에 아, 좀 더 좀 타이트하고 생동감 있게 부를 수 있는 방법이 뭘까 해서 어, 제가 좀 여기다 리듬을 첨가하자. 원래는 이제 폴링으로 넘겼어야 되는데 이렇게 굴곡을 지게 이렇게 넓, 어, 어, 활공을 시켰어야 되는데 제가 좀 더 맛있게 하기 위해서 그런 리듬을 어, 넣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떻게 보면 가성이죠. 아, 가성의 의미죠.
네.
네네.
그러게요. 예, 저도 그 들으면서 약간 그 가성 부분이 조금 독특하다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네네네. 네네.
그리고 일부러 약간 조금 과장되게 끊어지는 그 느낌도 있고 해가지고요. 어, 창법이 좀 독특하다 생각은 했는데 미리 그런 걸 좀 염두에 두시고 했군요.
네네네네. 네.
그죠?
네, 저는 염두를 했습니다.
어, 알겠습니다.
네.
어, 그리고 요즘 그 근황 이야기를 좀 해보고 싶어요.
네네네.
어, 제가 알기로는 이제 행사도 많이 다니시지만 노래 교실에서 진우 씨가 예, 아주 활발하게 활동을 하고 있다는 소문이 있더라고요.
네. 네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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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예.
예, 그 노래 교실마다 진우 씨 노래를 많이 부르고 있다라는 소문이 들리던데 어떤 활동인가요?
네네네. 네네.
한번 좀 얘기를 해주시죠.
네. 네. 감사하고 정말 행복한 일인데요.
예.
어떻게 보면 그 가수 생활을 하면서 시간이 짧았는데도 어, 불구하고 상당히 많은 진도가 나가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고요. 어, 공연을 하다 보면 이제 그 공연에 이제 어떤 뭐 관계자 되시는 분들께서 어, 뭐 연결도 해주시고 노래 교실을 뭐 또 우리 또 매니저분이 또 공연에 대한 그 뭐 여러 가지 그 얘기를 하면서 또 노래교실에 대한 부탁도 하고 이러다 보니까 어, 교, 어, 노래교실에 이제 섭외가 오게 되고요.
네.
사실은 노래교실에서 요즘에 알아보니까 가수를 잘 초빙을 안 한다 그러더라고요.
네.
아, 그래서 제가 운 좋게 어, 초빙을 받아서 그 노래교실에서 어, 제가 노래도 이제 기성곡을 좀 해드리고, 아, 그다음 제 노래를 직접 불러드리고 제가 어, 개인적으로 티칭도 해드립니다. 제 노래를 부를 수 있는 방법도 좀 가르쳐드리고, 아, 이런 게 좀 효과적이어서 또 그 노래교실 선생님이 또 다른 노래, 노래교실을 또 소개해주는 그런 그 릴레이 형식으로 해서 지금 열심히 다니고 있고 앞으로도 많은 갈대가 계획이 돼 있습니다.
그렇군요.
네.
앞으로도 가실 곳이 많다고 하셨는데 뭐 말씀하신 대로 노래교실에서 반응이 좋고 또 열심히 가르쳐 주시면 거기 선생님이 다른 곳에 또 연결을 시켜 주시고 그죠?
네네네. 네. 네네네.
소개를 해 주시니까 그렇게 되면 이렇게 전국적으로 다 다닐 수 있게 되는 거 아닌가요?
네네. 네, 지금은 그렇게 또 계획도 잡고 있고요. 어, 그렇게 돼가고 있는 것 같아서 아주 너무 지금 행복합니다.
예.
네네네.
아, 그렇군요.
네.
그럼 노래교실 전국 투어가 가능하겠네요, 진짜.
네네네. 지금 그럴 계획이 있습니다.
예, <laughs> 열심히 전국 투어 하시면서 노래교실에서 많이, 어, 진우 씨의 노래 솜씨와 또 노래를 알리셨으면 좋겠어요.
네. 네.
어, 그러면 그 왜 노래교실 가시면 진우 씨 노래만 부르는 게 아니라 사실 그 어르신들이 좋아할 만한 여러 가지 노래를 많이 부르게 되잖아요.
네.
뭐 메들리를 부를 때도 있고 또 굉장히 유명한 뭐 성인가요 중에서 그죠?
네, 그렇게 됩니다. 네, 맞습니다. 네.
예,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노래를 부르기도 하는데 어떤 노래 많이 불러주시나요?
그렇죠. 예, 예. 네네네.
애창곡 있으면 하나 소개를 좀 해주세요.
네, 저는 그 사실 그 저는 그 일반 가수분들에 비해서 저는 굉장히 오래된 노래를 부르는 가수적인 특징이 있습니다.
네. 예.
지금으로부터 한 뭐 육십 년 전 이상 전 노래나 뭐 이렇게 그러니까 어 가수님으로 얘기한다면 뭐 최숙자 씨나 뭐 이런 분들, 오래된 뭐 김정구 씨 이렇게 아주 옛날 분 가수분들이시죠.
예. 네.
그러나 이제 그분들의 창법이나 그때 시대의 그 노래가 상당히 저한테 매력적이고 어 대사나 어떤 여러 가지 음률 같은 게 아주 잘 떨어지는 아주 기가 막힌 그런 요즘에는 잘 나오지 않는 그런 곡으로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제 개인적으로는요. 그래서 그런 곡을 좋아하기 때문에 저는 그런 쪽의 곡을 지금 많이 부르고 있습니다.
아, 좀 근래에 나온 이제 성인 가요보다는 아주 예전 노래, 그죠?
네.
육십 년대, 칠십 년대 뭐 이런 노래라든지, 어, 그런 옛 가요 위주로 좀 많이 부르신다고 그랬는데, 어, 그러면 오늘 있잖아요.
네네네. 네네네.
평소에 좀 잘 부르시는 애창곡 가운데 한 곡 좀 불러주시면 좋겠어요.
네네네. 네네네.
오늘 어떤 가수 노래로 한번 들어볼까요?
네, 오늘은 이제 뭐 그렇게 오래된 분은 아니시고요.
네.
이제 우리 부, 우리 이제 시청자분들이 잘 아실 수 있는 어, 가수분인데 우리 현철 선생님인데요. 어, 그분께서 이제 부르시던 좋은 노래가 있습니다. 나쁜 사람이야라는 곡이 있는데요.
네.
아마 여러분들도 잘 아실 수 있는 그런 곡일 겁니다. 제가 그러면은 이 뒤집기의 일인자인 우리 현철 선생님의 곡을 제가 한번 불러드리겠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뒤집기의 일인자라고 하셨는데 뭔가 진우 씨랑 일맥상통하는 부분이 좀 있네요.
네네네.
그죠?
약간은 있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그럼 현철 씨의 노래 나쁜 사람, 예, 이 노래 라이브로 한번 들어볼게요.
네. 네네네. 네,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어, 노래 듣고 왔습니다. 현철의 노래였죠.
네.
나쁜 사람.
네.
네, 진우 씨가 라이브로 불러주셨어요. 어, 이 노래도 굉장히 좀 즐겁게 불러주셨는데, 어, 현철의 나쁜 사람 말고 혹시 그 노래교실 이렇게 전국 투어 다니실 거라고 말씀하셨잖아요.
네네네. 네. 네네네네.
노래교실 가셨을 때 좀 굉장히 그 반응 좋은 노래 있잖아요.
네.
뭐 불러드렸을 때 막 이렇게 같이 따라 부르고 박수치고 막 열광의 도가니에 빠지는 그런 노래들 중에 또 뭐가 있어요?
네. 또 그 요번에 그 근래 이제 많이 부르시는 그 가수님 중에 대표적인 우리나라 가수분이죠.
예. 네.
강진 선생님 노래, 어, 뭐 달도 밝은데, 어, 이런 노래는 아주 흥도 있고, 어, 굉장히 많이 따라 부르시고 앵콜송이 나올 수 있는, 어, 그런 곡으로서 제가 많이 불렀던 기억이 납니다.
예. 예. 아, 강진의 노래 달도 밝은데, 아, 그 노래도 굉장히 또 반응이 좋고 열광의 도가니에 빠질 수 있는 그런 곡이군요.
네. 네네. 네네네네. 네. 네네. 네. 네네네. 그러다 이제 기분이 좋으면은 아주 이제 옛날로 거슬러 올라가서 뭐 까치가 울면 뭐, 어, 이렇게 뭐 여러 가지 그 어려운 노래, 정말 옛날에 들을 수 있는 노래, 부를 수 없는 노래, 들을 수 있는 노래, 아, 명곡 같은 걸 또 아주 오래된 노래를 또 불러드리기도 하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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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렇군요.
네네네.
알겠습니다.
자, 그래요. 음, 이렇게 참 노래 교실도 열심히 다니시고 또 흘러간 옛가요부터 굉장히 많은 노래들 또 강진 선생님의 노래까지 예, 불러주고 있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어, 혹시 그 진우 씨는 이렇게 활동하시다가 그래도 잠깐 짬이 나거나 쉬는 날이 있을 수 있잖아요.
네네네. 네네네. 네. 네네네.
예, 그럴 때 좀 시간이 나면 뭘 하세요?
네. 저는 아무래도 이제 아직까지는 장사를 하고 있기 때문에요.
예, 예,
어, 또, 또 장사의 흐름도 봐야 되고, 또 거래처 관리 감독도 해야 되고, 어, 직접 제가 또 일도 해야 되고요.
예, 네,
또 엘피지는 그 옛날 같지 않아서 지금은 다 배관을 합니다.
네, 예,
아, 가스 배관을 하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또 가스 배관에 대한 어떤 법률적인 공부 뭐 이런 것도 해가면서, 또 저희는 또 사무실에 제 노래 장비가 있어서요. 저는 또 틈나는 대로 어, 일과 노래를 병행하면서 어, 짬 없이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예. 아, 그렇군요.
네.
그러면 사실 그, 그죠. 노래 이제 활동을 하다가 좀 짬이 나는 시간에도 보니까 별로 그렇게 노는 건 아니시네요.
네네네. 네, 거의 뭐, 어,
<laughs> 거의 다 또 일로 또 시간을 보내시고 보니까 뭐 그 엘피지 가스 그쪽 사업에 관련된 그죠.
네네네네.
예.
네, 정보도 얻어야 되고, 어, 법률적인 것도, 네네네.
예, 정보도 얻어야 되고 뭐 점검도 하셔야 되고 예, 그 사무실에서 또 그죠. 뭔가 해야 될 일도 하시고 노래 연습도 하시고 보니까 굉장히 바쁘시네요.
네네네. 네네네네. 네. 네, 아주 시간을 잘 쪼개서 하고 있습니다.
그냥 뭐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무슨 취미생활 즐길 만한 <laughs> 그런 예, 그러니까 예, 일이 취미고 노래가 취미신 것 같네요.
어, 노래가 취미고 일이 취미입니다. <laughs> 네네네네.
뭐 보통 분들처럼 조금 짬이 나는 시간에 활동 안 할 때 뭐 운동을 하러 다니신다거나 뭐 여행을 다니신다거나 뭐 친구를 만나서 뭐 수다를 떨고 그냥 놀다 오신다거나 이런 일은 별로 많이 없으시고 굉장히 부지런하신 것 같아요.
네. 네네네네. 네. 네네네. 네, 요즘에는, 네, 요즘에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러게요, 진짜.
네네네.
예, 어떻게 보면 지금 두 마리 토끼를 다 잡고자 하시는 분이시라 바쁘시네요, 그죠?
그런 상황입니다, 현재. 네. 네네네네.
예, 뭐 일도 하셔야 되고 가수 활동도 하셔야 되고.
네네네네.
알겠습니다. 어, 그리고 앞서 뭐 다른 가수분 노래도 조금 라이브로 불러주시긴 했는데 혹시 평소에 좀 좋아하는 가수나 아니면 가수 활동하게 되고 난 후에 왜 행사 가면 만나지는 가수가 있잖아요.
네네. 네. 네. 네네네.
이제 실제로 이 공연장이나 행사장에서 좀 친해진 가수분이 있나요?
네네네. 네네. 네네네. 아, 현재는 없습니다. 제가 이제 방송도 뭐 여러 번 했었는데요.
예,
거기 가면 이제 여러분들 가수들 만나고 프로 가수분들도 뵙게 되죠. 뭐 아무래도 이제 서먹서먹하게 되고, 어, 제가 또 이제 그분들도 저를 모르기 때문에 어, 눈인사는 하게 됩니다.
예, 네, 예,
아, 그러다 이제 자주 만나게 되면은 그다음 이제 대화를 또 하게 되겠죠.
네,
그래서 아직까지 좀 시간이 좀 필요한 것 같습니다.
네.
네네네.
어, 그러니까 뭐 아직 가수 활동하신 지도 얼마 안 됐고 또 뭐 공연장 가면 좀 바쁘기도 하고 그냥 뭐 눈인사 정도는 하는데 따로 개인적으로 뭐 친하게 지내거나 연락을 해서 사적으로 만남을 갖는 가수분은 아직 없다라는 말씀이시네요.
네네네. 네네네네. 네네네네. 예, 아직은 네. 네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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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요. 그 부분은 좀 세월이 지나면서 그죠. 그런 분들이 좀 생기면 어떨까라는 생각도 들어요.
아, 좋죠. 어, 좋죠.
예, 연예계에도 서로 굉장히 그 친한 친구 이상으로 친분 있는 분들 이렇게 돈독하게 지내는 거 보면 참 보기 좋더라고요.
네. 네네네네. 아, 좋죠.
예, 예.
네네네.
그럼 뭐 실제로 그렇게 친하게 지내는 분은 아직 없지만 그냥 가수가 되기 전에, 그러니까 엘피지 가스 사업을 오래 하셨으니까 일을 하시면서 그냥 마음속으로 동경했던, 굉장히 좋아했던 가수분이 있다면 어떤 가수분이 있을까요?
네네네. 네네. 네네네. 저 개인적으로는 이제 그분은 이제 돌아가셨는데요.
예.
우리 최숙자 선생님을 어, 존경했었습니다.
예.
그분의 창법이나 그 노래의 흐름 이런 걸 과연 이 시대에 저렇게 부를 사람이 있을까 할 정도로 정말 섬세하고 같은 곡이라도 그렇게 맛, 맛있게 불렀다는 것은 타고난 자질이다 이런 것을 볼 수 있었는데요.
네. 예. 네.
아, 그분의 노래를 하나하나 들으면서 어떻게 보면 제가 노래에 대해 심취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네. 예. 그렇군요.
네네네네.
어, 최숙자 씨를 좋아하셨고, 예, 이미 뭐 이제 세상을 떠나신 분이지만, 예, 많이 많이 존경하셨다고, 예, 말씀을 해주시네요.
네네네네. 네네네네. 네네네네.
어, 그리고 오늘이 조금, 음, 진우 씨가 오신 날이 조금 특별한 날이에요.
어, 네.
어, 뭐 앞서 일부에서 얘기를 들으셨을지는 잘 모르겠으나 오늘이 바로 부산 원음 방송이 개국한 날이거든요.
네. 어, 예.
예, 생일이에요.
아, 예.
그래서 개국 십팔 주년이 되는 날이에요, 오늘.
네. 어, 예, 예, 예.
예, 이천일 년 팔월 삼십일에 부산 원음방송이 개국을 했거든요.
네. 네네네. 아, 예, 예.
예, 그래서 우리 진우 씨가 또 축하의 인사 한 말씀 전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아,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제가 축하할 수 있는 기회를 드려서, 주- 저한테 주셔서.
네네.
어, 벌써 십팔 주년이 됐다는 원음방송에 어, 오늘 또 개국방송이었는데요. 저는 그 모르고 왔습니다, 사실은. 그러나 오늘 얘기 와서 들어보니까는 어, 또 그런 저 반가운 소식이 있다니 저 또한 행운인 것 같습니다. 제가 또 개국방송에 참여하게 돼서 너무나 감사하고 행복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래요. 어떻게 보면 진짜 생일날 오셨으니까 뭔가 잔치집에 오신 것처럼 행운을 안으셨는데, 예, 그 행운을 토대로 해서 좀 이렇게 뭐, 그 즐겨 부르던 노래나 뭐 이렇게 축하의 그 의미를 담은 노래 있잖아요.
네네네. 네네네. 네네네.
예, 그런 밝은 노래 중에 혹시 한두 소절만 가능한 노래가 있을까요?
네네.
제가 너무 즉석에서 주문을 드려서 좀 당황스러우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뭐 축하의 의미를 담은 아니면 그냥 좀 밝고 명랑한 노래 중에 뭐 한두 소절만 좀 가능한 노래가 있을까요?
어, 네네네네. 네. 네. 네네네. 한두 소절이 어, 뭐 있을까요?
예.
어, 요즘에 그 노래 가사가 전부 다 이제 아무래도 뭐 사랑 노래고 어두운 면이 있어가지고 메이저 곡이 많아가지고 아, 요즘에 뭐가 있을까요?
네. 예. 예. 예, 예.
제가 좀 갑자기 부르라 그러니까는 딱히 지금 생각나는 게 없는데요.
예. 아, 그래요?
네네네네.
어, 그래요. 음.
제가 이제 발라드 가수라면은 아, 축하의 노래를 할 수 있는 그런 아마 소지가 나올 수 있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네, 발라드를 제가 거의 부르지 않아서 <laughs> 아, 다음 생일 때 한번 더, 내년 생일 때 한번 더 와가지고 아주 좋은 그 곡을 한번 불러드리겠습니다.
음, 혹시 발라드 곡 중에 <laughs> 네. 예. 아, 다음에 한번 오시면 그래요, 맞아요.
<laughs> 네네. 네네네.
발라드 가수 같으면 그죠? 뭐 권진원의 Happy Birthday to You도 있고 뭐 많잖아요, 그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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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네네.
예, 성시경이 부른 노래도 있고 좀 있는데 맞아요.
네.
발라드는 또 평소에 잘 부르시질 않으셔가지고.
네. 원래 또 당신 사랑이 축하곡이 되기도 하는 곡입니다.
당신 사랑이요.
어, 당신 사랑이, 어, 네, 네.
예.
어떤 결혼식장에서도 맞고, 어, 연인 간에도 맞고, 어, 사제간에도 맞고, 어, 한 사람의 사랑을 그 원한다는 것은 아주 축하곡으로 아주 알맞는 곡이 될 수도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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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요? 그럼 그냥 당신 사랑에 제일 하이라이트 부분만 딱 좀 해주세요, 그럼.
네네. 네. 네. 첫 소절이죠.
예. 예.
당신의 사랑 하나면 돼요. 요것만 가셔도 당신의 사랑 하나만 있다는 것은 뭐 사제지간이든 친구지간이든 형제지간이든 누구든 한 사람의 나한테 좋은 사람만 있다면 행복한 사람이 아니겠는가, 이런 뜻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네네네.
자, 오늘 이렇게 또 즉석에서 제가 조금 짓궂게 주문을 드렸는데 어쨌든 당신 사랑으로 <laughs> 화답을 해주시네요.
아이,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네네네네.
어, 이제 마무리를 지어야 될 시간이 된 것 같아요.
네네네.
어, 진우 씨 앞으로의 계획 한 말씀 해주세요.
네, 앞으로의 계획은, 어, 일반 티비 프로에서 현재로서는 제가 나갈 수 있는 데가 케이블 티비죠. 아, 그런 방송을 열심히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라디오 방송을 이제 제가 많이 꿈꿔왔었는데, 아, 감사하게도 원음방송에서 이렇게 부산 원음방송에서 이렇게 불러주셔서 제가 드디어, 어, 이 테이프를 끊게 됐습니다. 앞으로 이 원음방송을 계기로 해서 계속 전국 방송으로 이어나갔으면 하는 게 제 바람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오늘 가시기 전에 마지막 끝곡으로 들어볼 노래 소개 좀 해주세요. 진우 씨 노래 중에서요.
네. 네, 이것도 신곡인데요. 어, 당신 사랑에 의해서, 어, 첫사랑이 뭐길래라는 신곡을 두 곡을 남선생님한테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 곡을 여러분들한테, 어, 마저 선보여드리고, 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귀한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저도 너무 감사합니다.
앞으로 더욱 활발한 활동 기대하겠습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예, 진우 씨 보내드리면서 첫사랑이 뭐길래 함께 들어볼게요.
세월이 흘러가면 첫사랑의 미련도 잊혀진다. 그 누가 말했나. 아니 아니야 거짓말이야. 첫사랑을 어떻게 잊어. 그리워도 보고 봐도 이젠 또다시 만나서는 안 되는 줄 알지만 바보처럼 바보처럼 왜 못 잊어 가슴 태우나. 첫사랑이 무엇이길래. 돌아서 눈 감으면 첫사랑의 기억도 지워진다 그 누가 말했나. 아니 아니야 거짓말이야. 첫사랑을 어떻게 잊어. 그리워도 보고 봐도 이젠 또다시 만나서는 안 되는 줄 알지만 바보처럼 바보처럼 왜 못 잊어 가슴 태우나. 첫사랑이 무엇이길래 바보처럼 바보처럼 왜 못 잊어 가슴 태우나. 첫사랑이 무엇이길래 첫사랑이 무엇이길래.
I can see your eyes.